Welcome to Sally Box! 안녕하세요, 셀리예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아주 도움이 되는 책을 가지고 찾아왔어요. 아, 진짜 미국 영단어 그림사전. 일상생활 속에서 잘못 사용하고 있는 영어 표현들이 많이 있대요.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Let's go! 슈 골인! 골대에 골이 들어가는 순간을 goal in이라고 말하죠. 영어처럼 보이지만 사실 미국에서는 goal이라고 해요. 득점을 했다도 made a goal이라고 표현한답니다. Goal! 아! Goal! He made a fantastic goal! 아, 아 왜? 아, 다음 시간이 스포츠 타임이라고? 어, 체육 시간이야. 스포츠 타임? 왜? 체육 과목은 스포츠가 아니라 Physical Education, 줄여서 피이 class라고 해요. 피이. 아하! 피이 class! There is a 피이 class today. Okay, let's go. <laughs> 우와, 꽃 좀 봐. 이 튤립도 예쁘고 이 튤립도 예쁘고 아, 너무 예쁜 튤립. Why? 우리가 흔히 발음하는 튤립은 영어로는 툴립이에요. 자, 다 같이 따라해 볼게요. 튤이 아니고 툴, 툴립, 툴립. 아하! Yellow tulip, red tulip, purple tulip, beautiful. 아, 이것도 별로고. 아, 여기서, 여기서 이걸 Look! It is one plus one! Uh-oh. Why? 하나를 사면 하나를 더 주는 행사를 one plus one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미국에서는 한 개 사면 한 개가 무료라는 뜻으로 buy one, get one free 라는 표현을 써요. Buy one, get one free. 아하! Look! It's buy one, get one free! 우후! 득템! 요즘 정말 셀카 찍을 맛이 안 나. 얼굴이 비숙인가 봐. Why? 얼굴이 비숙이라서? 셀카는 잘못된 표현 방법이에요. Selfie가 맞는 표현이랍니다. Selfie.
아! Selfie! 어, 요즘 정말 selfie 찍을 맛이 안 나. 어디 괜찮은 어플 없을까, 어플? 좀 괜찮은 어플 없니? Why? Selfie! Why? 숫자를 따서 어플이라고 말하는 건 잘못된 표현이에요. 줄여서 app이라고 해요. Application, app. 아하! App! 어, 요즘 selfie를 찍으니 얼굴이 말도 아니야. 어디 괜찮은 앱 없니? 앱? 추천 좀 해줘. 음, 나는야 운전하는 도시의 여성. <laughs> 어? 기름이 떨어졌네. Where is oil store? 어디 있지? Why? 기름은 oil이라고 하는데 gas라고 하니까 이상하다고요? 여기서 gas는 gasoline의 줄임말이에요. Oil store이 아니라 gas station이라고 해야 알맞은 표현이랍니다. 아하! Gas station! There is a gas station near here. Let's go! Ouch! 아, 아, 피! 밴드 어디지? Band please! Why? 상처에 붙이는 것들을 bandage라고 하는데 붕대라는 뜻이죠. 그중 한국의 대일밴드 같은 반창고를 미국에서는 band-aid라고 해요. Band? No. Band-aid. 아하! Band-aid please. Band-aid. <laughs> 아, 그지. 오늘 진짜 완전 빵 터졌잖아. 어. 어. 어, 근데 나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봐야 되는데. 어, 혹시 모닝콜 좀 해줄 수 있겠어? Why? 호텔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고 싶으면 wake up call을 요청하면 돼요. 알람을 맞출 때는 set the alarm 이라고 해요. Morning call, no. Wake up call. 아하! Wake up call. Oh, friends, can I have a wake up call at six? Thank you. 고마워. 여러분, 우리 생활 속에서 잘못 사용하고 있는 영어 표현들이 정말 많았죠? 오늘 셀리가 알려준 것 외에도 다양한 영어 실수들이 이 안에 숨어 있으니까 함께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바이바이!